흥이 많은 제 아내에 걸맞게 신나고 즐겁게 살아가는 남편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늘 깨발랄한 모습으로 평생 남편의 웃음 사냥꾼이 되어주겠습니다.
늘 서로를 존중하고 배려하며 누구보다 행복한 부부가 될 것을 맹세합니다. 2024년 5월 25일 신랑 서동희,
신부 허지연.
Waking from daydreams so peaceful, wind whispers softly so quiet, like my name on
동희야, 지연아, 결혼 준비하느라고 너무들 고생 많았고 사랑하고 배려하면서 예쁘게 살아주길 바란다. 사랑한다.
I never stayed in the same place, but something has shifted inside. Recently,
백년가약의 첫 발을 내딛는 너희들 모습을 보니 고맙기도 하고 대견스럽구나. 서로 감싸주고 배려하고 존중하면서 항상 건강하게 행복하게 잘 살아주길 바란다. 사랑해.
사랑해.
Things will just change. I never stay.
사랑하는 내 딸 지연아, 좋은 날 결혼하는 만큼 앞으로도 우리 엄마 아빠처럼 싸우지 말고 행복하고 알콩달콩 잘 살길 바란다.
사랑하는 딸, 아들 결혼 축하하고 싸우더라도 바로 화해하고 서로서로 보듬고 행복하게 잘 살아.
사랑해.
사랑한다.
행복하게 잘 살아. 결혼 축하해.
행복하게 잘 살아.
지연아, 결혼 축하해. 결혼 축하해요. 결혼 축하해. 행복하게 잘 살아.
All that I need in my whole life is you. Recently, all that I know is all that I needed is I want you.
지연아 안녕. 1년 동안 참 고생 많았는데 정신 차려보니까 어느새 우리가 식장에 들어와 있다. 여태까지 우리 잘 만나온 것만큼 앞으로도 더 행복하게 잘 보내고 싶어서 결혼한 거니까 앞으로도 잘 부탁해. 사랑해.
Tied to the moments before they slip away, leave from the breeze.
사랑해.